유쾌 상쾌 통쾌한 일상을 콕 찍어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송가인, 오십 년을 책임져야 할 천하무적 가수다. 악인전 첫 방송 이후 처음으로 송가인 씨와 송창식 씨가 만나 많은 대화를 하였습니다. 방송에서 송가인 씨는 심수봉 씨의 비나리, 이선희 씨의 인연, 이미자 선생님의 동백아가씨, 그리고 송창식 씨의 고래사냥 등 총 네 곡을 불렀습니다. 부르는 곡마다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각기 다른 장르의 네 곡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송가인 씨의 탁월한 능력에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송에서 언급된 송가인 씨에 대한 여러 평가를 정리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첫째, 비나리를 송가인 씨가 부르고 나서 송창식 씨는 송가인 노래로 착각하게 만드네 라는 멘트를 하였습니다. 송가인 씨는 누구의 노래든지 원곡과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그 노래를 송가인 씨 노래로 재창조하는 능력이 탁월함을 보여주는 멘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는 놀래버렸네. 여가수들의 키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어 라는 송가인 씨 음, 음역대가 다른 가수와는 완전히 차별되어 있음을 거장이 인정한 것입니다. 이런 평가는 오로지 음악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송창식 씨와 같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평가입니다. 세 번째, 미스트롯 때부터 유심히 봤고 우승을 점쳤다. 참으로 속 시원한 평가였습니다. 미스트롯 당시 송가인 씨를 과소평가한 마스터들은 이 말을 뼛속 깊게 새기고 무엇을 잘못했었는지를 반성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이미자 누님의 트로트 아성이 반세기 동안 무너지지 않았는데 미스트롯을 보면서 송가인 씨면 무너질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참으로 놀라운 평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송가인 씨의 능력을 알아본 송창식 씨의 거장다운 안목을 엿볼 수 있는 멘트였습니다. 다섯 번째, 앞으로 송가인 씨가 오십 년을 책임져야 해. 송창식 씨는 우리나라 가요사에서 중요한 여가수의 계보는 이미자, 양희은, 심수봉, 그리고 이선희로 이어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콕찍다 역시 인정하는 여가수의 계보입니다. 송창식 씨는 송가인 씨를 이들 가수들의 계보를 이어갈 가수로 평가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연인지 방송에서 존경하는 가수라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밝힌 가수들의 노래를 송가인 씨는 불렀습니다.
콕찍다는 이에 더하여 송가인 씨는 이들 가수를 뛰어넘는 가수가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섯 번째, 동백아가씨를 흐뭇한 표정으로 들은 송창식 씨는 지금까지 있었던 트로트가 아닌 새로운 그루브를 녹여낸 동백아가씨라고 말하였습니다. 캬, 진짜 거장다운 평가입니다. 송가인 씨의 노래를 한번 들은 사람들이 그 매력에 빠져 왜 열광하는지를 아주 간명하면서도 정확하게 평가한 것 같습니다. 즉, 송가인 씨 노래는 달라도 뭔가가 달랐던 것입니다. 그게 바로 새로운 시대가 요구한 새로운 그루브를 담아낸 가수가 바로 송가인 씨였습니다. 그리고 기타 연주를 한 함춘호 씨는 노래가 끝나자 송가인의 송가인이여라 단 두 마디로 송가인 씨에게 매료된 본인의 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뭐 다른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두 말이 모든 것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일곱 번째, 양희은 씨는 국악을 바탕으로 한 송가인 씨는 천하무적이다. 참 막강한 내공이다 라고 송가인 씨를 칭찬했습니다. 양희은 씨는 라디오에서도 덕성스럽고 복성스러우며 매번 열과성을 다해서 노래를 하기에 이쁘다라고 칭찬한 적이 있습니다. 천하무적, 참 간명하게 송가인 씨를 정확하게 칭찬해 주신 양희은님께 감사드립니다. 천하무적 송가인, 즉 하늘 아래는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는 가수가 바로 나의 가수님 송가인님입니다. 우리나라 가요계의 큰 별인 송창식 씨와 양희은 씨가 한 송가인 씨에 대한 평가는 가요 전문가랍시고 송가인 씨에 대하여 어줍지 않은 평가를 하였던 쪼무레기와 잔챙이들에게 큰 경종을 울린 평가라고 콕찍다는 생각합니다. 오십 년을 책임질 천하무적 가수라는 평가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안 그렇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콕 찍어주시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유쾌상쾌 통쾌한 일상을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